今回キリトと行動するのは僕とアリス、いつものさんにんだね。カーディナルさんが配慮してくれたのかな。
おそらくは精神的な支えではないでしょうか。ドロシー殿のことだけではない。カイナンの死もありましたから、友の力が必要です。
アリスだってリアルワールドのこと、君があちらで軍事力として重要視されてることでまだ動揺はあるだろう。
それを言うならユージオだって、親友がこの世界の創生者側だったこと、私たちは彼らに作られた存在であることに戸惑っていたでしょう。
だからこそだよ。僕らは支え合わなきゃ。
同感です。
行こう。何があっても僕らは離れない。まずは禁忌の神殿ヨーロだ。ふーん。
결국에는 한 군데 하나씩이, 하나씩이라는 거죠. 딱 봐도, 뭐냐, 딱 봐도 느낌이 오죠, 여러분들.
そうだよ。
솔직히 이거는 누가 봐도 뭐라고 할까요?
はい。
느낌이 안 온다 그러면 순 거짓말, 순 거짓말이다.
こんにちは。
뭐지? 그렇게 표현을, 그렇게 표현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실질적으로, 뭐냐, 실질적으로 따지고, 보- 따지고 보자면, 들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뭐냐, 그런 생각도 할 수 있잖아요. 뭐, 현실, 현실적인 거를 이야기, 현실적인 거를 이야기해야겠지만, 아니, 근데 생각해보면요, 그, 뭐라고 할까? 진짜 이런 거 저런 거, 뭐지? 이런 거 저런 거 다 이야기해도 어차피 그, 뭐냐, 그게 그거, 그게 그거라서 막 어마, 어마어마한 차이점을 느끼기는 솔직히 말하면 조금 어려움, 어려움이 맞기는, 뭐지? 어려움이 맞기는 하죠. 음, 그런 거 보면은 진짜 네 군데에 하나씩, 뭐냐, 네 군데에 하나씩 돌아다니면서 모으라는 것도 일이다, 일이야. 어? 진짜 왔다 갔다, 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것도 힘들, 뭐야? 어? 오, 야, 잠깐만. 워프를 못 한다고?
네? 진짜로? 에이, 거짓말 하지 말고. 설마. 한 번만 더 해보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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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진짜 못하네? 이게 말이 돼? 아니, 워프를 만들어놨는데 워프를 못한다? 이거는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는 거죠? 아니, 솔직히 말하면 워프를 만들어놨는데 워프를 못하면 의미가 있나요? 봐봐. 어? 뭐야? 같은 지역에서는 되는데 먼 지역은 안 되는 건가? 무슨 상황이지 이게? 이해가 안 되네? 지금 제가, 저, 제가 이해를 못하는 건가요? 같은 지역의 워프는 가능하게끔 만들어놨는데 다른 지역의 뭐냐? 다른 지역의 워프, 아이씨. 다른 지역의 워프는 불가능하게 만들어놨다? 그런 건 아닐 텐데. 봐봐. 워프가 안 돼. 어? 아, 이게 워프가 되는 특정 위치가 있나 보다. 퀘스트마다. 그 메인 스토리 퀘스트마다 특정적으로 그 워프를 탈 수 있는 곳이 있나 봐. 전체적으로 워프, 전체적으로 워프를 못하고 그런 게 아니라, 아, 나 이거 처음 알았네. 이게 스토리에 따라서 갈리니까 그래서 그런가 보다.
ん？なんだろ
풀더빙이 아니네?
う。うーん、まあ。うーん。あ、ちょっと。えっと。
아하, 풀더빙이 아, 이, 이거는 더빙이 안 돼 있네요. 야, 씨. 이게 아홉 개, 이게 아홉 개야? 퀘스트가? 와, 후달린다, 후달려. 퀘스트만 해, 퀘스트만 해서 아홉 개래. 미친 거 아니야? 그럼 어, 이동해야 되는, 이동해야 되는 게 엄청나게 많아, 이동해야 되는 게 엄청나게 많아진단 말이야. 야, 무려 아홉 개라니. 이게 말이 돼?
やるじゃないか。
진짜 말도 안 돼, 씨. 야, 잠깐만. 우리 뿌려놨는데 갈 수 있어? 잠깐만. 우리 뿌려놓은 상황에서는 갈 수가 없을 건데? 잠깐만요.
야, 도망을 칠 수 있었으면 진작에 도망을, 도망을 쳤지, 씨. 잠깐만. 어디 고리부, 아, 맞다. 고리부근 있지? 여기 있다는 걸 깜빡했네요. 와, 근데 이것도 일일이 왔다 갔다 해야 된다는 것도 너무 귀찮다. 후딱, 후딱후딱 갑시다. 그냥 개무시. 그냥 개무시 할 거야. 따라오든지 말든지. 씨. 싸그리 무시해버릴 거야. 따라와. 따라올 거면 따라오라고. 야, 근데 여기가 확실히 많이 어두워진 느낌이 있네요. 전에는 이렇게까지 어둡진 않았거든. 근데 이번에는 좀 많이 어둡네.
あ、ちょっと。
어? 사람이 있다고? 어디? 사람이 있다고? 어디에? 내 눈이 이상한 건가요? 난 안 보이는데? 아, 깜짝이야. 누가 있나 했네. 막을 순 있다고? 야, 결국엔 그 보수 자재를 우리 보고, 우리 보고 가져오라는 거 아니야? 설명해 놓고 보면, 뭐냐, 설명해 놓고 보면 그렇, 그렇게 되네. 야, 근데 잠깐만. 저쪽으로 가려고 하면은, 잠깐만. 저쪽으로 가려면 고리가 있어야 될 건데? 잠깐만요. 어디 고리 있을 것 같, 고리가 있지 않을까? 지하로 돌아가게 되나? 그럴 것 같지는 않은데, 그래, 지하로 돌아가게끔 만들어 놓진 않았을 거고, 고리가 있을 거야. 아, 저기 있네. 여기 있네, 역시. 그래, 없을 리가 없지. 고리가 없다라는 것부터가 말이 안 되거든. 이렇게 빨리빨리 이동할 수 있는 고리.
やったな。
어? 잠깐만. 여기도 있다. 이거 먹으면 스킬 커넥트가 올라가긴 하더라고요. 얘야?
おお、すごい。
얘 아닌데? 아, 이거 올라가야 돼? 오, 이런 건, 이런 건 조금 신경 썼네? 원래는, 원래는 타고 올라갔었는데 말이죠. 얘구나. 야, 하다 하다, 하다 하다 별걸 다 수, 별걸 다 수집해 오라 그러네, 씨. 한도 끝도 없겠다, 이러다가. 잠깐만. 근데 저쪽은 또 어떻게 올라가야 되지? 갈 수 있는 방법이 있을 것 같은데. 잠깐만. 지금 여기로는 워프가 안 될 거란 말이야. 잠깐만요. 갈 수 있는 방법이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야. 없진 않을 거야. 왜냐면 얘네, 아, 뭐야. 얘네들도 바보가 아니고서야 만들어 놨겠죠. 뭐야? 잠깐만요. 음, 엄마, 야, 뭐야? 얘 왜 여기 있어? 그렇지. 봐봐. 안 만들어 놨을 리가, 안 만들어 놨을 리가 없다니까. 그래도 한번 익숙해지니까 빠릿빠릿하게, 뭐냐, 빠릿빠릿하게 넘어갈 수 있네요. 자, 개딱지.
さあ、始めようか。
어, 뭐야?
いいぞ。ここでやったな。
와, 에스피가 모자, 그래도 에스피가 모자란 건 어쩔 수 없구나.
行くよ、わかった。
피니시 아츠.
ここで決める。
넘겨. 그냥 넘겨. 피니시 아츠 그냥 넘겨. 야, 근데 유키가 왜 레벨이 십칠이야?
へえ、やるな。
희한하네. 다른 애들은 레벨이, 레벨이 이십인데 왜 유키만 레벨이 십칠이지? 그 부분은 조금 이해가 안, 그 부분은 조금 이해가 안 되는데? 왜지? 유키를 늦게 꺼내, 늦게 꺼내거나 그러진 않았었거든? 희한하네. 만약에 유키를 늦게 꺼냈다고 하면 뭐라고 할 말은 없는데, 보통 밸런스가 SAO 같은 경우에는 보통 밸런스를 따로따로, 뭐냐, 따로따로 놓진 않거든? 근데, 어, 근데 뭔가 이상하네. 아, 뭐야, 왜 안 돼? 야, 저 위치가 왜 안 닿냐, 갑자기? 아, 높이 때문에 안 닿, 높이 때문에 안 닿는 거구나. 야, 가, 야, 가져왔다. 아이씨. 자, 빨리 보수해. 근데 개딱지 갖다가 보수를 한다는 게 말이 되나?
おい。
な、なん だ。
분비에, 아니, 솔직히 분비에 갖다가
ああ、ありがとう。
よかった。
はい。
분열을 막는다는 게 가능해?
実は、そういえば。
어?
な、なんだ。
뭐야, 설마.
ええうーん。
아? 금이 갔을 때,
へえ、だけど、なあ。
아이고, 결국에는, 결국에는 또 그 우두머리를 우리가 쓰러뜨려야 된다는 거죠? 흠,
うーん。
산 넘어, 산 넘어 산이네.
お、おい。
確かに。
まあ。うーん。
산 넘어 산이야, 진짜.
あ。
확실히, 키리토와 앨리스는 모험, 모험심이, 아니, 모험심이 넘치고, 유지호는 약간 걱정이 좀 많은 스타일? 그런 스타일이, 그런 스타일인 것 같아. 약간 좀 스타일적으로 얘기를 하자면. 자, 빠르게 다시 돌아갑니다. 아, 근데 이거를, 뭐냐, 왔다 갔다 하기가 너무 불편하다. 그냥 한 방에, 그냥 한 방에 딱 처리했, 뭐지? 한 방에 딱 처리할 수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집도 할 게 못 돼. 근데 올라갈 수가 있는 건가?
야, 여기 있던 애가 없어졌다? 저기를 어떻게 올라가야 되지? 이거를 오브젝트를 파괴시킬 수가 없, 없는 상황인데? 잠깐만. 아, 이렇게, 아, 안 되네. 잠깐만. 이 오브젝트를 파괴시킬 수 있나? 파괴시킬까? 가능한가? 한번 해볼까? 안 될 것 같은데? 안 되네. 이 오브젝트 자체를 뭐냐, 이 오브젝트 자체를 어떻게 파괴시킬 수는 없는 것 같아. 그런 것 같죠? 내가 봐도 이거를 파괴시키는 건 아닌 것 같고. 근데 저쪽으로 올라가려면은 이쪽으로 가는 게 아닌가? 저, 아, 뭐야. 저 밑으로 해서 가야 되는 건가? 어, 어느 쪽 위치로 해서 가야 되는 건지를 모르겠네. 왜냐면 위로 올라갈 때가 마땅치가 않은 건 사실이거든? 잠깐만. 올라갈 때라고 하면은 이쪽일 것 같은데? 이쪽 아닌가? 잠깐만. 이쪽이 아닌데? 아, 이거 아니고. 어? 아닌데? 잠깐만. 이 아래가 맞는데? 왜냐면 봐봐. 내 표시가, 아, 아니구나. 여기구나, 여기. 근데 이거를 파괴할 수 있는 게 아니니까 돌아가야 되는 건가? 잠깐만. 위로 올라가서 돌아가게 돼 있나? 잠깐만 기다려봐봐.
아, 여기 있다. 찾았다, 찾았어. 휴. 찾았어. 하마터면은 또 이상한 데로 갈 뻔했어요. 워프만 탈 수 있으면은 좋을 건데, 씨, 워프를 못 타니까. 아, 그래서 저 원형 큰 게 있었던 거구나. 어쩐지.
うーん。
おや？
어? 뭐가 온다고? 뭔데? 에? 뭐야? 갑자기? 뭐 민물고기라도 나타나? 뭔데? 에? 뭐여 저거? 저 이상하게 생긴 건. 물고기야 해파리야 뭐여? 어? 뭐 저렇게 괴상, 뭐 저렇게 괴상하게 생겼냐? 야, 무슨 트랙터야? 어? 그 농사할 때 쓰는 트랙터도 아니고 뭐야 이거?
君と一緒なら負けないよ。
이거 무슨 트랙터도 아니고 뭐, 뭡니까? 앞에다가 바퀴가, 앞에다가 뭐 바퀴를 달고 있고 겁나 황당한, 황당한 캐릭터를 다 보겠네. 마더드 로자리오를 쓰는 건지 뭘 쓰는 건지 모르겠어. 스타버스트. 일단 처음에 다운을, 시-, 다운을 시켜놓고 이도류 피니시 아치 뽑고요. 와, 근데 에이치피가 삼백만인데? 미친 거 아니야? 에이치피 한번 더럽게 많네, 씨. 에이치피가 너무 많아. 해도 해도, 해도 해도 너무 많을 정도로 너무 많을 정도인데? 야, 잠깐만. 뭐. 야, 차지 스킬로 차지 스킬 하면은 차지 스킬이 안 먹어. 아, 뭐야. 왜 스위치가 켜졌지? 아, 너무 뜬금없이 스위치가 켜졌어, 또. 캐릭터 중간중간에 자꾸 호그를 깔고 나와. 자꾸 중간중간에 키가 씹히는 이유가 뭘까요? 그 부분이 조금 이해가 안 돼.
わかったよ。
와, 근데 진짜 에이치피 한번 더럽게도 많이. 일단 아스나한테 회복, 회복하라고 하고. 아, 그리고 비오이, 뭐냐, 비오이 쓰는 거 확실히 뭐지? 굉장히 어렵더라고. 야, 근데 왜 공격을 또 안 하니? 공격하면 공격을 안 해. 희한하게. 이유, 이유를 모르겠어. 공격을 할 법도 한데 공격이 중간에 꼭 끊기더라고. 이유를 모르겠어, 이유를. 야, 제발 공격을 할 거면 공격을 하고 안 할 거면 안 하고 그러든가, 씨. 어서오세요. 오랜만에 인터넷이 빵빵한데 엄청난 버퍼가 있습니다. 버퍼요? 버퍼 없는데? 저는? 지금 저한테는 버퍼가 따로 일어나, 버퍼가 따로 일어나고 있진 않거든요? 왜냐면은 오비에스 상에서도 버퍼가 따로 존재하거나 그러진 않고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중간에 버퍼가 일면 한번 나갔다 와보세요. 그리고 인터넷이 빵빵하다는 수준이 어느 정도 수준인지는 모르겠고, 왜냐면은 가정, 뭐냐, 가정에서 쓰는 인터넷 속도는 인터넷에 따라 다르니까.
와, 더럽게 안 죽네 진짜. 좀 죽어라. 어, 제발 좀 죽어. 어. 저 택티컬 아처 까는 거 뭐냐? 택티컬 아처 까는 것도 일이다 진짜. 에스피도 많이 모자, 에스피도 많이 모자라가지고 이때 털어야 돼 이때. 요번에 최소 솔직히 지금 요즘 인터넷 기가들은 기본적으로 십 기가헤르츠, 아니 십 기가래. 일 기가헤르츠가 좀 넘는 게 많죠. 솔직히 말하면 일 기가헤르츠가 보편적이, 보편적이죠. 왜냐면은 저희 집은 뭐냐, 저희 집은 인터넷을 오백 메가 쓰거든요. 뭐야? 리포트 하기 싫어. 하기 싫어도 해.
근데 오백 메가가 원래 평균이긴 해요. 왜냐면 예를